있습니다. 그런데 동물의 감성은 본능의 지배를 받고 사람의 감성은 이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만약 사람이 이성으로 감성을 다스리지 못하면 불행을 자초하게 되고 때로는 비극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성으로 우리의 감성을 잘 다스릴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개화기에 우리 한국의 교육자였고 정치가였던 윤치호 선생이 자신의 일기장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조선인은 십 퍼센트의 이성과 구십 퍼센트의 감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 민족들은 다른 민족에 비해서 상당히 감성이 풍부한 민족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 년 유월 달에 한국의 동두천에서 미군들이 훈련을 하는 도중에 길을 가던 여자 중학생 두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한국에 하루에도 수백 건의 교통사고가 일어났는데 그날 일어났던 그 사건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엄청난 홍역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교통사고가 난 것이 아니고 미군이 고의로 학생을 죽였다고 하는 루머가 일파만파 퍼져나가면서 광화문 광장에 수십만 명이 모여서 반미 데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며칠이 지나도 그 데모가 가라앉지 않고 점점 더 확산이 되어 나가니까 미 팔군 사령관이 유가족을 찾아가서 사과를 하고 많은 위자료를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데모는 가라앉을 줄을 몰랐습니다. 급기야는 미국의 대통령이 한국의 대통령에게 전화를 해서 사과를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고는 반미 노래가 나오고 일 년에 한 차례씩 사고 난 당일에 그 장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도 추모제를 드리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꼭 오 년 후에 이천칠 년 사월 달에 미국 버지니아 공과대학에서 한 학생이 총기를 난사해서 삼십삼 명이 죽고 이십구 명이 중상을 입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역사상 대학에서 총기 사고로 제일 큰 사고가 일어났는데, 사고가 나자 방송에서 범인이 중국계 유학생이라는 보도를 했다가 조금 있으니까 정정 보도를 했는데 한국계 학생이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학생은 일곱 살에 미국의 부모를 따라 이민을 온 조성이라고 하는 영주권을 가진 한국계 학생이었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방송에서는 더 이상 한국 학생이라는 얘기는 나오지를 않았고 총기 규제 법안에 대한 신랄한 토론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에서 반한 데모가 일어난 것도 아니고 한국 사람을 이민으로 받아들이지 말자고 하는 반대 운동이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 즈음에 이민사회의 유력한 지도자 한 사람이 큰 세미나에 패널로 참석을 했는데 다른 미국 패널들에게 절을 하면서 우리 한국계 학생이 그런 끔찍한 사고를 저질러서 대단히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니까 미국 패널들이 하는 말이 그 아이가 잘못했는데 당신이 왜 사과를 하느냐고, 오히려 이민 온 그 아이들을 우리가 따뜻하게 품어주지 못하고 우리가 잘 보살피지 못해서 그런 사건이 생겼으니까 우리가 잘못이 더 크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국가적인 재난, 민족적인 재난이 닥쳤을 때에 대처하는 모습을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감성에 치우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거나 우리 기독교인의 신앙은 감성적인 신앙이 아니라 이성적인 신앙이 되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rationalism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 신앙은 이성주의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reasonable, 이성적이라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성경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은 대단히 대단히 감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물불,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자기의 신념과 자기 종교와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에 의해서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는 군대를 끌고 닥치는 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다가 집어넣고 교회를 박해하는 일을 스슴없이 자행을 했습니다. 오늘 육 절에 보니까 열심으로는 내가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라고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가 오늘 팔 절 성경에 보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후에는 완전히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했던 자신의 감성에 치우쳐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신념과 종교와 민족을 위해서 일했던 그가 이제는 완전히 바뀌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하기 때문에, 너무 높기 때문에, 너무 깊기 때문에 나는 나의 모든 과거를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감성의 작용이 아니라 이성의 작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감성의 사람에서 완전히 이성의 사람으로 그가 바뀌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 후서라고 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유럽 전도 여행을 하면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머물면서 전도해서 사람들을 모아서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에서 일 년 반 동안 목회를 하니까 교회가 점점 성장해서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 교회를 떠나서 또 다른 지역으로 전도를, 선교를 하러 떠났습니다. 바울이 떠나고 난 뒤에 교회 안에서 바울을 반대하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을 시기하고 미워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하는 말이, 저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라 가짜 사도야. 저 바울은 거짓말쟁이야. 그렇게 소문을 교회 안에 퍼뜨리기 시작해서 온 교인들을 선동을 해가지고 다시는 바울이 우리 교회에 발을 못 붙이게 하자. 만약 바울이 우리 교회에 다시 오려면은 추천서를 받아서 오게 하자. 그런 결정을 내렸어요. 목회하는 목회자로서는 정말 견디기 어려운 모함이고 수모였습니다. 그러한 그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자신을 변명한 내용이 바로 고린도 후서 성경입니다. 거기에 읽어보면은 바울은 자신의 과거의 감성에 치우쳐서 살았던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정말 아버지가 아들을 훈계하듯이 차근차근 논리적으로 자신의 결백함을 증거하는 내용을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했다. 여기 지식이라는 말을 그리스 말 성경에 보니까 기노시스 그랬는데, 기노시스라고 하는 말은 머리로 이해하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총체적인 지식, 체험으로, 느낌으로 자기의 모든 인격적으로 아는 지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정말 확실하게 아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설프게 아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아들이 공부를 너무 잘해서 그 아들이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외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민 와서 힘들게 고생하면서 자식을 교육시켰는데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서 그 아들에 대한 모든 기대를 걸고 아들을 그렇게 키웠는데, 이제 남은 것은 좋은 며느리를 맞아서 가정을 이루어주는 것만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들이 어느 날 여자친구를, 여자친구라고 데리고 부모에게 인사를 시키러 왔는데 보니까 같은 병원에서 일하던 간호원이었는데 소위 우리가 말하는 제삼 세기에서 이민 온 여성이었습니다. 부모들이 안 된다, 절대 반대를 했습니다. 부모들이 너무 완강하게 반대를 하니까 헤어졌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고 나서 또 다시 만났어요. 그러고는 이번에는 데리고 와서 하는 얘기가, 나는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해야 되겠습니다. 부모들이 너무너무 실망하고 너무 화가 나서 그 아들에게 네가 만약 그 여자하고 결혼하면 내 아들이 아니다 라고 했더니 그 아들이 그 여성을 데리고 부모에게 알리지도 않고 어디로 간다는 소리도 안 하고 먼 타지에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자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알면은 못 끊습니다. 헤어질 수가 없어요. 어설프게 알아서 그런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예수를 알았다고 하는 말은 그렇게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왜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이 듭니까? 정말 알지를 못해서 그런 겁니다. 예수를 어설프게 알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알 때에는 예수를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와 함께 우리, 우리로부터 끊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성경을 한번 보십니다. 성경 보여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돌려주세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래서 바울은 이런 예수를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성경이 총 십 절인데 그 십 절 가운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팔 절에 보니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팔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얻고, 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그 부활, 십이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께 잡혀서, 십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나 그리스도 예수가 좋으면은, 얼마나 자랑하고 싶으면은 구구절절이 말끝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예수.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했겠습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앞에와 뒤에 보니까 수식어가 붙어 있는데 거기 보니까 동사도 있고 전치사도 있고 부사도 있고, 그 말은 머릿속으로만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의 인격 속에, 그의 의식 속에, 그의 삶 속에, 그의 가치관 속에, 그의 모든 존재 속에 그리스도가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좀 더 자세히 바울이 그리스도를 안 내역을 가만히 보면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를 깨닫고 그리스도를 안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에 어떻게 우리에게 임하시는가? 어떤 통로를 통해서 임하시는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용을 하시는가? 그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성경 한번 보여주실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 이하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하나님의 성령은 듣고 믿음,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감정을 통해서, 우리의 기분을 통해서, 우리의 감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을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는 것은 감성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이성으로 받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성적이라야 된다, 그 말입니다. 더 중요한 거 여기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예수를 체험하고 난 뒤에 고백하기를 팔 절에 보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렇게 말했어요. 그럼 바울은 뭐를 버렸다는 얘기인가? 바울이 버렸다고 하는 것의 목록이 오늘 오 절 성경에 보니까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정통 유대인이고 베냐민 지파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 다음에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생이라고 그래요. 다른 성경에 보니까 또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원이라고 그랬어요. 젊죠? 제가 지금 얘기한 거 얼마나 귀한 건지 여러분 잘 모르시죠? 유대 사회에 있어서 정말 소중하고 귀하고 모든 유대인들이 얻고자 하는 것, 정말 버릴 수 없는 것, 정말 아까운 것, 죽었다가 깨어나도 보통 유대인들은 얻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바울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 저는 성격이 좀 못돼서 집에 안 쓰는 물건이나 눈에 거슬리는 게 있으면 무조건 갖다 버리는 성격입니다. 근데 제 아내는 또 잘 안 버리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제 아내가 뭘 한참 찾다가 없으면은 이제 저를 딱 쳐다봅니다. 그러면 제가 죄를 지었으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죠. 그럼 저를 보고 또 버렸지 그럽니다. 제가 말을 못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마누라도 갖다 버려라. 잘 버리는 거 별로 안 좋은 성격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안 버리느냐 하면은 그 거기에 대한 애착이 있기 때문에 안 버리는 거죠. 그런데 더 좋은 게 생기면은, 더 귀한 게 생기면은 그거 쉽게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사는 동네에서 서쪽으로 한 이십오 마일 떨어진 작은 시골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 땅 부자 영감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작은 시골 동네에 그 영감님의 땅을 밟지 않고는 다닐 수가 없는 동네예요. 근데 그 동네 앞에 길이 이렇게 S자 모양으로 난 길이 있었어요. 그, 그 꼬부라진 길에 들어가면, 차가 들어가면 이쪽에 시야가 가려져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교통사고가 가끔 거기서 일어났습니다. 동네 앞에서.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공청회를 했는데 이 길을 좀 똑바로 만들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영감님이 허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땅에다가 길을 뚫어야 되니까. 근데 그분이 계속 반대를 하는 겁니다. 왜 반대를 했냐면은 그 땅을 가운데로 길을 내면은 자기 땅이 두 동강이 나가지고 못 팔아먹는다는 거예요. 가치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를 해서 그 길을 바로 내지를 못했어요. 몇십 년 동안 내지를 못했어요. 계속 공청회를 할 때마다 그분이 허락을 안 해서 길을 못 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동네에 사는 어떤 젊은 부인이 전화를 받았는데 고등학교 다니는 자기 딸이 친구하고 둘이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중환자실에서 생명이 위독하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다급했겠습니까? 급하게 차를 몰고 정신없이 그 병원으로 가는 중에 마침 그때 그 영감님이 점심 식사를 샌드위치를 사 드시고는 그 길을 건너는데 그 자리에 그 엄마의 차에 받쳐서 즉사를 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그분하고 한 동네에 살면서 친구로 지냈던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면서 그 친구가 조금만 욕심을 내려놨더라면 아직도 건강하게 살아있을 텐데 그 욕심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은 그렇게 일찍 갔다고 그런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었습니다. 무엇이 더 귀하고 소중한지를 그는 몰랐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안전이 중요하다, 생명이 중요하다 얘기를 했지만은 자기 생명은 항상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버려야 될 것을 버려야 될 시기에 못 버리니까 결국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더라 그 말입니다. 바울이 발견한 놀라운 진리는 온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자기가 가진 것들을 예수 만나고 나서 마치 배설물처럼 버렸는데 놀라운 것을 바울이 발견했습니다. 자기 버리기 아까운 그 귀한 것들을 버리고 또 버리고 버리고 났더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예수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거를 버렸는데 어느 순간인가 자기가 예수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사 절 성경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같이 보십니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을 볼 때에 바울로 본 것이 아니고 사람으로 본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 봤다 그 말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의 눈에는 바울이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으로 보이더라 그 말입니다. 바울이 자기 거를 버렸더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예수로 보더라 그 말입니다. 우리 장로님이 지난달인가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에 선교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장로님 따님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외과 의사라 심부름 하느라고 따라가셨다고 그러는데 가서 보니까 그 에디오피아 그 시골 마을에 조그만한 병원에서 외과 의사들이 세계 각국의 의사들이 와서 거기서 봉사를 하는데 잠깐 와서 봉사하고 가는 의사도 있지만은 거기 상주하면서 오 년씩 칠 년씩 거기 가족들을 데리고 있으면서 수술을 해주고 있는 의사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호주에서, 영국에서 의사들이 와서 오 년씩 칠 년씩 거기서 봉사하고 있더라는 얘기를 하면서 장로님 하시는 말씀이 그분들을 보니까 위대해 보이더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내 것을 움켜쥐면은, 나 자신을 붙들고 있으면은 추해 보이고 결국은 패망합니다. 그러나 내 것을 버리면은 위대해 보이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분들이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영국에서, 자기 나라에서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외과 의사로 일을 하면 돈을 얼마나 많이 벌겠습니까? 그런데 온 가족들을 데리고 거기 열악한 환경에 가서 그들이 봉사하고 섬길 때 이 세상에서 누가 그들에게 보상을 해줍니까? 아무도 안 해줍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거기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고 봉사했더니 다른 사람이 그들을 볼 때에 위대하게 보이는 겁니다. 내가 내 것을 버리니까 나를 통해 예수가 나타나고 예수가 일하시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은 내 자존심, 내 위신, 내 고집, 내 주장, 내 자랑, 내 소유, 내 생명까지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주님의 사람이며, 이런 믿음은 격한 감성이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이성에서 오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저와 여러분들을 만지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이성을 만지셔서 우리를 버리게 하시고, 버려진 우리를 우리 하나님이 붙들어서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작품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아직도 우리의 소유도 못 버리고, 아직도 우리 자신도 못 버리고, 아직도 우리 자존심 하나도 못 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저희들을 오늘 저희들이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우리의 스승인 바울 사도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하나 버리게 하시고, 버려진 우리를 주님이 들어서 주님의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